안녕하세요. 김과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새절역 6호선 역세권에 지어진 아르지움 아파트 오피스텔 영상입니다. 아르지움이 지어진 은평구는 6호선뿐 아니라 GTX-A 노선과 서부선이 개통 예정이며 혁신파크 부지 개발과 DMC역 복합개발 등의 굵직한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입니다. 아르지움은 지하 3층, 지상 19층, 실평수 6평부터 24평, 13개 타입의 다양한 평면 구성과 1대1 주차가 가능한 주차장이 있습니다. 선시공 후 분양이기 때문에 원자재값 상승으로 신축 예정인 것보다 2억 이상 저렴하여 수익 창출이 예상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역세권, 학세권, 숲세권뿐 아니라 쇼핑몰, 병원 등 생활 인프라가 풍부하게 갖춰진 지역에 있는 새절역 아르지움은 현재 호실 관람이 가능합니다. 분양문의나 호실 관람을 원하시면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